내가 이렇게 배웠다 이가. 일, 일단 삼십 분까지 이거를 해보겠단 말이다. 근데, 근데 너무 어렵, 어렵다. 어렵다. 연변 사투리 같다고요? 그니, 그니까요. 이거를 의, 의식하니까 어렵네요. 나, 나도 사투리를 월, 원래 쓰던 사람이었어서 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건 진짜 아닌데. 막상 이 그 억양을 생각하니까 어렵네요.
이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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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맞나? 맞나? 아니, 니네 누군지 아나? 어, 괜찮았나? 어, 괜찮아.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예전에 내가 어디야? 그, 우리 사촌, 내 사촌이, 맞나?
완벽.
아니, 내 사촌이 저기 경상도란 말이야. 경상도란, 부산은 아닌데, 아무튼 경상도라서 내가 그거 시켜봤어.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거 시켜봤단 말이야.
금도하겠습니다. 삼만원 룰렛 안해요. 괜히 삼만원 날아갔어요. 키읔.
그래요. 앵간하면 하지 마세요. 하여튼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이랑 그 알파벳 E랑 무슨 차이가, 이거 E, E, E. 알파벳 E랑 E랑 무슨 차이가 있냐 물어보니까 E는 E라고 하고 E는 아 그러니까 E는 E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E, E 이런 느낌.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런 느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괜찮아요? 아니 저 부- 국적이 북한 아니에요? 자꾸 아니 지금 벌칙 걸려서.
창녀를 대어본 장조림들은 금도를 하게 되고 그것이 수금이 안 되는 이유죠.
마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라.
아니 괜찮아요. 그냥 저는 그냥저냥 잘 살고 있어요. 어, 블루베리 스무디는 잘 못하는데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그건 어떻게 하냐? 부산 사람들은 일단 서울 사- 서울말 할 수 있어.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 서울말이고 이게 이게 서울말이고 아니 삼십 분이네요. 그냥 제 말로 할게요. 이게 스물말이고.